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라 했는데 오늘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안양 생명나무교회 손명숙 목사님과 함께 마음껏 외치는 시간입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항상 청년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님이 함께 하시는데.
그러니까요. 바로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네.
네, 사실 일반적인 나이로는 뭐 등산 가고 다 그러잖아요. 그죠?
네.
은퇴해서.
그리고 이제 참 많은 분들이 편찮으셔서 저보다 훨씬 젊은 분들도 보면 정말 많이 고생하는 이런 모습들 바라보면 참 또 어떤 때는 감사하면서도 그들이 이제 이해가 가니까 안타까운데, 이제 저는 많은 분들이 아픈 분들을 많이 상대하잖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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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전화도 그렇고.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때는 그분들의 그 마음이 읽혀질 때 한숨이 나올 때가 있어요.
네.
그러면서도 이제 제 자신을 바라보면 또 감사하고, 특별히 뭐 아픈 데 없이 또 쫓아다니게 하시니까, 달려가게 하시니까, 네, 주님 바라보고 푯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 네. 아하하. 아멘. 아멘. 네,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목사님처럼 항상 청년의 때와 같이 사명을 감당하려면 어떻게 살아야 하나요? 네.
주님 바라보는 수밖에 없거든요.
아멘.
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라는 말씀을 이제 아마 어제 월요일날 저녁에 아니면 우리 주일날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성도들이 이런 말이에요. 맡기라고 하는 말씀을 많이 들었는데 삶 속에서 현실은 잘 안 맡겨져요.
네.
그것이 믿음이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맞습니다. 네.
지금 시대가 어렵지 않습니까?
네.
이때 우리는 더 힘을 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네. 여러분 아시다시피 능력의 기도자, 선포 기도의 대가 우리 손명숙 목사님 오늘 함께 하시기에 많은 분들이 기도 제목을 보내오셨습니다. 첫 번째 분 기도 제목을 소개할까요?
네.
네.
무명으로 보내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가 면역 결핍증을 앓고 있는 사람입니다. 온몸을 공격받아서 안 아픈 곳이 없습니다. 거동조차 할 수 없었는데 기도 중 전도하라는 강한 감동을 주셔서 몸을 끌고서라도 5년 동안 전도를 했고 현재는 걸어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목사님, 저는 하나님께 완전한 치료받기를 원합니다. 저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거동을 못했다가 네, 네,
지난번 방송이 나가고 이제 이분이 전화가 왔었어요.
네,
아, 그런데 이제 아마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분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전도를 하라고 하시더래요.
아,
근데 몸을 정말 일으키지 못하고 끌고 다니시면서도 전도를 5년 동안 했답니다.
네, 네,
그런데 그때에 이분이 이제 이렇게 편찮으시잖아요.
네,
그런데 이 기쁨을 주체를 할 수가 없었다네요.
아,
참 이거 은혜죠.
아멘,
그러고 났는데 지금 일어서 걸어 다니고, 그런데 지금 이런 얘기를 해요.
네,
남아있는 부분이 아프다. 반 이상은 치료를 받았다. 그런데 완전해지고 싶어요.
예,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를 완전케 하시는 분이고, 네, 또 아까 능력의 기도 뭐 선포의 대가다 그랬는데, 저는 성경에 뭐라고 했냐면 너희가 이제까지는 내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았지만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라고 하신 말씀을 붙잡습니다.
아멘, 네, 아멘, 예, 아멘,
나는 부족하지만 주의 이름으로 기도를 할 때 많은 기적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교회에도 그렇고. 그래서 믿음으로 이제 기도를 해드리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좀 완전해졌으면 좋겠다.
네,
그렇게 아프대요.
네. 이렇게 사명을 감당하는데 영육간에 완전한 치료를 받고 감당하기 원하시는 거죠.
네, 네네, 네, 네, 예.
네, 예,
그런데 그렇게 아프대요. 아픈데 이런 몸을 이끌고 5년이라는 세월을 전도를 그렇게 했다.
네, 아멘.
대단한 분이죠. 예. 우리 교회도 그 암인데 그 매일 전도를 나오셨어요.
아, 네,
하루도 안 빼고 암덩어리가 엄청나게 큰 걸 안고.
네,
근데 이분들이 지금 놀랍게 치료가 다 돼서, 예, 우리가 이런 기적의 사람들이 많습니다.
할렐루야. 네, 아멘, 아멘.
예.
네,
자, 우리 집에 우리 집사님인가요? 예.
무명으로 주셔서, 네, 네,
아, 그래요. 예. 이분 독산동 사세요. 자, 집사님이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자, 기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사랑의 하나님, 귀한 딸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야, 우리가 네 약함에서 내 능력이 강하여짐이라고 고린도후서 12장에 말씀하셨는데, 귀한 딸이 약한 몸을 이끌고 주님 앞에 순종하며 충성을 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시고 이 딸을 치료하시는 줄 가정인 줄 믿습니다.
주여, 아멘, 주여, 아멘, 주여. 아멘. 아멘.
남아있는 부분들을 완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딸이 육체의 고통에서 놓임받도록 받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이제는 아버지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했사오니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아멘. 주여. 아멘. 아멘.
모든 이제 신경들은 교란을 일으키는 모든 것들은 정상으로 돌아갈지어다.
아멘.
정상으로 돌아갈지어다.
아멘.
정상으로 돌아갈지어다.
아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함께 하신 믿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정말 해같이 빛나게 하신다고, 별과 같이 빛난다고 했나요?
네네네. 네, 예.
<laughs> 네. 이렇게 전도하시니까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는군요. 네.
아마도 이제 저도 이렇게
네.
하여튼 움직이지도 못할 정도로 너무 힘이 들었거든요.
목사님도 그런 때가 있었어요.
네. 아, 저는 그런 죽음의 자리를 넘나들면서 여기까지 왔어요.
네.
왔는데 지금은 이렇게 쫓아다니는 거죠.
네.
그런데 너무 힘이 들어서 일어나면서 제가 약속은 있으니까 나에게 일감을 주시면 내가 이 몸 갖고 어떻게 합니까?
네.
그렇게 앉아 주저 이제 뭘 붙잡고 너무 힘이 들어서 일어나는 거예요.
네.
그런 과정 속에서 갑자기 주님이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12장에 있는 말씀을 주시면서 네 약함에서 내 능력이 강하여짐이.
네. 아멘.
아, 그래서 이 약한 모습 속에서 주님은 육의 것들을 빼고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하시는구나.
아멘.
이렇게 하면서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이제 저는 반대로 들은 거예요. 아, 내가 내 안에 아직도 버릴 것이 많구나.
예.
그래서 내가 이 모습 속에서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하니까 그러면 주저앉아서 제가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
아멘. 예.
그런데 지금은 뭐 이렇게 쫓아다녀도 눈 감으면 잘 자고 그러니까 감사한 거죠.
<laughs> 아멘.
그런 거죠.
네. 그래도 볼 때마다 참 강건하신 모습이 이렇게 감동으로 오니까요.
제가 머리가 안 빠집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보고 가발 썼냐고 그러는데 <laughs> 머리를 감으면 5개도 안 빠져요.
네. 예. 아, 그만큼 건강하신 거죠.
그런 거죠. 머리가 다 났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성도들도 보면 참 신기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목사님 교회는 그런 분들이 많다면서요.
많죠.
예.
예.
대머리로 오셨는데 머리가 나가지고 성도 신앙생활 하신다고.
네. 근데 아니 이분들이 거의 다 우리는 거의 다 기저질환들을 치료를 받으시고, 예.
네. <laughs> 네.
우리 메시지가 아주 강해요.
예.
그래서 그 말씀대로 살게끔 하는데 채찍을 많이 하죠.
네. 네.
말씀이 살립니다.
아멘.
말씀이 건집니다.
아멘.
아멘.
네.
네.
오늘도 말씀으로 기도를 하시는 우리 손명숙 목사님. 다음 분 기도 제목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네. 이분도 무명이신데 목사님, 저 좀 살려주세요. 저는 지독한 위장병 때문에 4년 동안이나 식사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너무 살이 빠져서 몸무게가 36kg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기운이 너무 없어 바깥에도 나가지 못하고 손발도 너무 저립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요? 사는 게 너무 힘이 듭니다. 손명숙 목사님, 저를 위해 능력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아, 36kg.
목사님, 저도 이랬어요.
아, 그래요?
저도 먹지 못하는 질병에 가둬져 가지고, 아, 그럼요.
네. 예, 이제는 뭐 두 배로 성장하셨잖아요.
지금 잘 먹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분과 같이 나도 그렇게 위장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면서 먹지를 못하고 정말 바깥이 뭐 저렇게 바라보면 마음은 가고 싶은데 못 가는 거예요.
네. 아, 네.
너무 기운이 없으니까.
네.
손발이 아까 저리다고 하셨거든요.
네.
저게 왜 그러냐면 순환하는 데 있어서 못 먹으니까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손발 끝이 저립니다.
네.
예, 참 고통스러워요.
직접 경험하신 우리 손명숙 목사님께서 이분을 동병상련으로 다 아시는군요.
네네네. 네. 네. 네.
네.
죽 한 숟갈 먹으면 이만큼 불어나서 엄청 괴롭고 막 숨차고 막 북받쳐 올라오니까.
아, 예. 네. 어떻게 치료되셨어요, 근데?
저요?
네.
병원 진찰권을 6개 가지고 정말 인간 방법으로 하다가 결국 다 놓고 주님만 붙잡았어요.
네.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떤 병인지 알게 하셨고, 그러면서 이제 치료가 되기 시작했어요.
네. 네. 아멘.
그런데 치료되고 다시 면역이 돌아오는데 한 1년 이상 걸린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조금 조금 그래도 많이 이제 힘이 들죠. 근데 오직 주를 향해서 달려가는 스타일이에요.
아멘.
예.
네.
막 오기를 부리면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가고 굉장히 어떤 그런 열정적인 그 믿음을 가지고 나도 알지 못하게 없어진 거예요.
네. 예. 할렐루야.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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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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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니까 그냥 다 어둠은 물러갔네요. 네.
그래서 뭐 산에도 가고 힘이 들어 걸음이 안 걸어지는데 산에 가요.
예. <laughs> 네.
내려올 때 걸어 내려오고, 예, 좋게 옵니다.
그래요.
예, 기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아멘.
네.
네. 기도해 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나를 만나 주셨던 주님, 나를 치료하셨던 주님, 이 딸 만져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아멘.
위장이 약해질 대로 약해졌고, 아버지 하나님, 이제 모든 기관들이 약해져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손발까지 저리다고 합니다.
주여. 오 주여. 오 주님.
우리가 잘 먹어야 사는데 먹지 못하는 병에 4년 동안 가두어져서 하나님 아버지, 딸이 이제는 이 질병에서 노임받기를 원합니다.
오 주여. 아멘.
자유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위장이 풀어질지어다. 내가 예수를 명하노니 이제 위장을 붙잡고 장난치는 더럽고 악한 영아, 예수를 명한다 놓고 떠나갈지어다.
아멘. 주여. 아멘.
모든 위신경들이 정상으로 돌아올지어다.
아멘.
위산이 나올지어다.
아멘.
위벽이 튼튼해질지어다.
아멘.
주여, 식욕이 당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들어오는 모든 아버지 음식들을 아버지 하나님 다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축복의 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순환이 될지어다.
아멘.
순환이 될지어다.
아멘.
예수를 명한다. 귀한 딸이 모든 질병의 고통에서 놓임을 받을지어다.
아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이렇게 목사님 간증을 들으면서 또 기도를 하니까 저희들에게 더 큰 감동으로 임하는데요. 그 뒤에 영적인 것은 어떻게 변모가 되던가요?
이제 그러니까 기도밖에 할 수가 없었어요.
네. 예, 예.
움직일 수가 없었으니까 저는.
네.
그랬는데 그 기도 중에 많은 약속을 받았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약속이 이제 전 이 시간에 이 방송을 보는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를 좀 이렇게 딱 가슴에 이 말씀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는데 내 환경과 내 지금 모습과는 너무나 차이가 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응답을 하시는 거예요.
네.
제가 이렇게 알려질 것, 그 다음에 오살기도원 그런 데 쳐다보지도 못했던 곳이잖아요.
네.
그런데 전 이제 약속을 붙잡았어요.
네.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중에 오직 기도, 오직 말씀, 그런 중에 고난이 영성으로 바뀌고 약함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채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고린도전서 12장에 있는 말씀이 내 안에서는 확신이 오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결국은 이렇게 내 안에 오셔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주님이 역사를 해가는구나.
아멘. 아멘. 네. 아멘. 아멘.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고난을 당했구나.
아.
어느 날 보니까 제가 오살리기도원에 가서 강사로 서게 되고, 예, 그때 약속했던 것들이 다 지금 뭐 설교 방송이라든가 오늘 우리 능력의 기도라든가 이 모든 것들이, 예, 정말 그때의 모습으로는 아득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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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것들이 다 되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할렐루야.
많은 집회를 다닌다거나 찾아오는 분들 치료 역사가 일어난다거나 이런 것들이 어느 날 보니까 이렇게, 예, 이 간증을 저는 하라 그러면 3일 밤낮을 해도 모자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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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럴 정도로 많은 은혜가 내 안에 이제 입혀졌죠.
네. 그러게요. 아멘. 네.
예.
안양생명나무교회 손명숙 목사님을 보면서 여러분 오늘 더 힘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살아계셔서 우리의 간구를 응답하고 역사해 주십니다. 네, 다음 분 기도 제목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손명숙 목사님. 기도를 받고 싶어 사연을 올립니다. 얼마 전 남편을 폐암으로 잃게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병간호를 하면서 짐스럽기도 하고 너무나 힘들었는데 그렇게 가고 나니 마음이 찢어질 것 같습니다. 몸에도 흉통 증상이 생겨서 병원에 가보니 대상포진이 온몸에 퍼져 전신의 신경을 공격하고 있다고 하네요. 뭔가 마음이 너무 힘이 듭니다. 손명숙 목사님의 능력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아, 이런 사연입니다.
대상포진이 3개만 나도 아프거든요.
네. 네.
뼈가 아플 정도로 아파요.
네.
그래서 이제 대상포진 온몸이 다 퍼졌다는데 얼마나 아플까 싶고, 아마도 남편 잃고 또 가난하라 힘들었고 면역도 약해졌고 엄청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을까 하는 게 우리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예. 네. 네. 그러게요. 네.
근데 이제 저는 이번엔 이분한테 이런 권면을 하고 싶어요. 우리가 이유막론하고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거니까.
아멘.
네. 그래서 간호하느라고 힘들었던 부분도 하나님이 아실 것이고, 이제부터는 이 모든 문제를 좀 맡기고 자기 몸을 좀 돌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대상포진은 일단은 우리가 병원을 가야 합니다.
아멘. 예.
그 정도로 아파요.
네.
예, 온몸이 다 퍼졌다고 하는데 굉장히 고통스러운 것 같아요. 예, 자, 이분 주님 앞에 이제부터는 남은 인생을 맡기고, 예, 기도하는 그런 우리 이제 집사님인가요?
아멘.
예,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귀한 딸이 아버지 너무나 어려움 속에 아버지 가두어져서 하나님 남편 잃지 않으려고 했었고 간호하느라고 했었는데 남편 돌아가시고 나니까 아버지 하나님 이제 참으로 또한 육체가 약해져서 이 육체에 문제가 왔습니다.
주여. 아, 주여. 주여.
하나님 먼저 삶의 지혜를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아버지 주께 맡기게 도와주시옵시고 자신을 돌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이 딸에게 새 힘을 주시옵시고 이 딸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이 모든 어려움 속에서 속히 놓임받는 역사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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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 병원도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 대상포진으로부터도 빨리 놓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삶의 끈을 놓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위축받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오직 나를 구원하신 주만 바라볼 수 있는 귀한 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아, 목사님께서는 증세를 다 알아본 것처럼 그렇게 <laughs> 말씀하셨어요.
많은 분들을 상대를 하니까 워낙에 많은 분들을 상대하고 대상포진을 제가 3개인가 놨었어요.
아, 그러시군요. 네. 아, 그러셨어요?
3개가 요 팔에 놨는데 팔이 빠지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러셨구나.
뭔지 몰랐습니다.
네.
금식하는 중에.
아유, 그러셨구나. 네.
그랬더니 병원에서 빨리 금식 중단하라 그래가지고 제가 하나님 앞에 싹싹 빌면서 말 잘 들을 테니까 금식 시키지 마세요.
네.
<laughs> 그렇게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요. 그리고 대상포진 회복을 하셨군요.
네.
네, 오늘 기도한 대로, 예, 하나님은 치료의 광선으로 우리 대상포진, 예, 또 많은 분들이 앓고 계실 텐데, 예, 치료 받을 줄로 믿습니다. 네, 다음 분 기도 제목입니다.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희 딸이 애가 셋이 있는데 예전에 했던 코성형 재시술을 받던 중에 머리와 연결되는 신경을 건드려서 중환자실에 무의식 상태로 누워있기만 합니다. 아, 세 애들은 엄마를 찾고 있는데 생때 같은 아이들을 두고 한창 창창한 우리 딸이 이렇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저 기적적으로 일어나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손명숙 목사님, 저희 딸을 위해서 능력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예. 아, 이런 경우도 있네요.
대구에 있는 분인데요.
예. 네네.
중환자실에서 이제 너무 다급하니까 전화가 왔는데,
네.
큰아이가 6학년, 작은 아이가 3학년, 막내는 아직 학교를 안 갔고 그런 상태인데 40대 중반이에요.
네. 아유.
근데 성형을 그렇게 했나 보죠?
네.
근데 이제 재수술을 했는데 코, 그런데 어디 신경을 잘못 건드렸다네요.
야, 이 코성형도 조심해야 되겠네.
네, 그게 아 그럼요.
예. 예, 예.
눈, 머리까지 다 연결돼 있으니까 그냥 머리에 뭐가 잘못된 거예요.
아, 아,
지금 무의식 상태로 있는데 이걸 살려달라고 막 이렇게 어머니가 애걸복걸하는 거예요.
네. 예.
아이들을 생각하면 너무 불쌍한데, 예, 지금 무의식 상태거든요.
그러게 말이에요. 네.
예, 근데 이제 그게 그 뇌의 어떤 작은 신경을 건드린 것 같은데 하나님 이것 좀 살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멘.
자, 우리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어우, 주여. 네.
하나님, 환자인 그 딸을 보기보다는 자녀 셋을 생각해 주시옵소서.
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자녀들 어린아이를 사랑하지 않습니까?
아멘.
이 삼남매 어찌합니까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어머니의 통하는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이 딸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무의식 속에라도 주님을 찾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아버지 만져주시옵시고 모든 것들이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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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주님만이 아버지 만져주시면 일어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목사님, 제가 이 사람 기도를 하다가 우리 조카 생각이 났거든요.
네.
우리 조카가 이제 교통사고가 나서 차가 아마 바퀴가 빠지면서 선생님 차를 타고 가는데 얘가 차에서 이제 막 고속도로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머리를 많이 다쳤어요.
아. 네.
건양대병원에 있는데 이 아이가 2학년 때인가 3학년 때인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이분한테 무의식 중에라도 주를 찾게 해달라는 기도를 했는데, 우리 조카가 그 중환자실에 있을 때 이미 눈도 이렇게 돌아갔고 한쪽 수족도 못 쓰게 됐고 얼굴은 완전히 짓이겨져 가지고 그런 상태였어요.
네. 아.
정말 간절히 기도했는데 이 아이가 무의식 속에서 이걸 아는 거예요. 고모가 나를 위해 기도를 하더라.
아.
방언으로 기도하는 걸 들었답니다.
아.
그런데 어떤 마귀들이 도망을 가더라.
오, 할렐루야.
예, 제일 먼저 정신이 돌아오고 말을 하면서 엄마, 영어로 생명이 뭐야?
음.
그러니까 예, 엄마가 라이프야.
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살살 돌아오기 시작했거든요.
네.
예. 근데 지금 흔적 하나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공부도 그렇게 잘했고 경찰대학을 나왔습니다.
할렐루야. 네.
그렇게 강한 훈련 다 받고요.
네.
예, 지금 경찰에 지금 재직하고 있거든요.
아.
나는 정말 하나님의 기적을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그 얘가 이제 살아도 얘가 이제 어떻게 눈이 돌아가든 머리가 이상하든 이쪽 한쪽이 이상하든 그렇게 될 줄 알았는데 얘가 정상이 되어서 너무 공부를 잘하는 거야.
그렇죠. 후유증이 있죠. 네. 아. 그렇군요.
네, 반듯하고 신앙생활도 잘하고 결혼했어요.
아, 역시. 아, 하나님 앞에 예, 구한 것은 믿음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네, 네, 네. 아니 그 무의식 중에
예. 예.
그걸 이제 환상으로 본 거죠.
뭐
예, 나중에 이제 이야기한 거죠.
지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가.
깨어나서. 그렇죠. 예.
근데 무의식 중에 있는데 고모의 기도 소리가 들려왔다.
네. 할렐루야.
야는 꿈을 꾼 줄 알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가서 가서 막 중환자실에 가서 이제 그 목사는 중환자실에도 이제 출입이 되더라고요.
네. 직접 기도를 드렸고. 네. 그 당시는. 네.
예, 그래가지고 얼마나 그냥 막 간절히 붙잡고 기도를 했는데 야가 무의식 중에 뭐 기도의 목소리만 들은 거예요.
네.
그러면서 생명이 우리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거죠.
아멘.
예, 감사한 일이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께서 간증을 오늘 해주시면서 기도하니까요. 정말 생생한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함께 이렇게 감동으로 체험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
가난도 넘었고 질병도 넘었고 멸시도 천대도 넘었고 슬픔도 눈물도 다 넘었어요.
아멘. 아멘. 네.
모든 분들이 이 코로나 때문에 지금 막 어둡고 힘들고 괴로운 분들이 많습니다.
네. 예. 예.
예, 다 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우리 손명숙 목사님처럼 다 넘고 승리하고 축복의 주인공이 되어서 크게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안양 생명나무교회 능력의 기도자, 선포 기도의 대가, 그리고 주일 설교를 통해서 매주 월요일 5시 30분마다 설교 방송하시는 우리 귀한 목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역사해 주십니다. 한 주간도 그렇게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